코로나십구로 일상이 제한받으면서 스트레스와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과 콘텐츠가 나와 코로나로 인한 우울함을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상이 바뀌면서 생긴 우울증을 뜻하는 단어 코로나블루. 그만큼 답답함과 스트레스에 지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진천의 한 문화예술단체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문화예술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다쓴 마스크에 예술을 입혀 콘테스트를 진행하기도 하고 각자의 집에서 그린 개성 넘치는 그림들을 모아 퍼즐처럼 한 작품으로 만드는 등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게 사회적 거리로 인해서 우리가 소통을 못할 뿐이지 다 느낀 게 같구나. 코로나로 사실 어, 좀 잃은 것도 있지만 이런 사회적 거리로 인해서 가족과 함께 하면서 또 얻어진 부분도 있구나라는 생각도 했고.
음성군 체육회에서는 생활체육 지도자들이 출연해 코로나 극복 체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넓힌 다음에 자, 오, 오른쪽 주먹을 쥐고 오른쪽 가슴을 두드려줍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역 내 각종 이용시설이 문을 닫자 가정에서 스스로 건강관리할 수 있도록 돕자는 취지에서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맨몸이나 간단한 도구를 이용한 체조뿐 아니라 거동이 불편하거나 휠체어를 이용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도 제작합니다.
실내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체조를 저희가 개발해서 어, 음성군 체육회를 통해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근력 운동도 좀 되고 아, 기분도 좋아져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다 좋을 것 같아요.
이외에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과 방역 종사자들에게 선인장을 전달한 음성군 자원봉사센터. 당신이 있어 힘이 난다는 메시지를 함께 담아 코로나로 지친 사람들의 마음까지 치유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